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한 대로 노소영 씨가 가진 돈은
6059 통신공사에서 벌었는.
그것에 번 돈은 잘 아시겠지만은 노 대통령하고 연관이 있죠, 그죠? 예? 노 대통령이 돈 생기는 쪽에 뭐 연관이 있었겠죠? 예, 그거는 앞으로는 세금 제도로 이런 거는 거의 다 내가 아까 이야기했죠. 많이 불리는 건 해소한다고. 그래 안 그래? 일정한 개인이 일정한 이상에 늘어나는 거는 국가가 세금이라는 이름으로 가져와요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러나 이거는 대통령이 관여된 권력이에요. 누가 봐도. 그걸 전두환이가 가져간 돈을 우리가 지금 따질 수가 없는 거죠. 마찬가지자면. 그러나 그 당시 이런 부조리가 있었잖아요. 그래 안 그래요? 네, 그거는 뭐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런 일이 이제 없고 이런 것들은 모두 중산주의에 걸립니다. <clears throat> 중산주의가 걸리니까 <clears throat> 그건 걱정할 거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그 돈이 어떻게 조성됐는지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, 단 지금 오는 사람들은 여기 강의 들으러 100번 이상 오면 뭐죠?